뭐해?
차가 못 먹네.
에헤이,
에, 아, 그것을 잘 못 봤다.
장군! 잘 본 거지.
참.
그것을 내가 못 봤어.
한 번 정도는 후회하지 말자.
뛰어.
한 번 정도는. 상을 움직여야지, 상. 응?
잠깐만.
잡자.
가야지.
응? 그것도 사태 하나라도 깨버려.
어, 어디 나왔어?
사태 하나.
야, 마 뒤집고.
어?
그렇게 하려고 내가 했지. 내가 뭐, 그거 좀 주려고 내가.
그렇게 됐어?
아이, 잘하셨어.
아씨, 그렇게 됐네.
아이, 아이.
아.
<laughs>
거기서 차를 그렇게 두면 어떡해. 에? 나 때는 상이랑 마로 해가지고 다 잡아버리는데. 아직 쳐보셔. 인생이 한 수가 틀어져 버리면 모든 게 달라져 버려. 내가 한마디 했으면은 급한 난리 났지? 입 딱 다물고 있었던 거야, 나는. 삼단봉을 가져왔어요. 이것들 탁 조져버린대. 이게 접다가 다 놓치게 생겼어.
월드 상품권?
네. 돈으로 주면 얼마나 좋아, 돈으로 주면. 이거 꼭 여기까지 안양역까지 와가지고 사람 바꾸게 하고 말이야. 수수료를 육 퍼센트나 뗐어요. 십칠, 십팔. 본부장한테 좀 물어보라고. 이거 현금으로 안 되냐고. 매번 이렇게 상품권을 줘서 사람 힘들게 해.
아, 저희 원청이 그쪽 신세계랑 연관이 있어가지고요. 아마 그쪽으로.
그걸 알지 누가 몰라. 그래도 현금으로 줄 수 없냔 말이야. 이제 명절이라서 우리 손주놈들 용돈 주려고 해요. 우리 집 어르신들은 꼭 그렇게 다리미로 다린 것 같은 돈을 줬다고. 근데 그게 어렸을 때 내가 그 돈을 못 쓰겠는 거예요. 그래서 박강평이가 그때부터 이 돈 모으는 법을 알았어요. 내가 그거를 참고서 사이에 딱 껴놨다가 너무 얇으니까 있는 줄도 모르고 몇 년 뒤에 그걸 발견해요.
네.
그러면 막 그날은 기분이 찢어지는 거야. 응? 그 돈 아직 그게 있을 거야 아마. 응? 시간이 몇 시나 됐나?
자, 빨리 가자고. 이 요새 은행은 빨리 닫아서 걸음을 재촉하자고. 걸음을. 또 한눈 팔아가지고 이거. 응? 감사합니다. 음. 아이씨, 가자 뭐. 나는 그냥 길거리에 있는 거 아무거나 먹어도 되는데 우리 손주들은 그냥 최고급으로다가 제일 좋고 제일 달고 제일 맛있는 걸로 먹인단 말이야 내가.
선생님, 저기 애플망고 이런 거 어떠세요? 이런 거?
예, 아니. 가격이 이거 하나 살까?
아, 키위요.
응. 이것도 괜찮고 복숭아도. 바나나를 하나 살까? 요건 얼마예요?
뭐 사천오백 원 드려요.
사천오백 원이면은 일단 넣고.
선생님, 이쪽에 나주 배 이런 거 진짜 좋아 보이네요.
배. 배도 이 옆에 거로 사라.
네?
응? 뭐 제세된 날 일 있냐 띠두르게. 사과. 아이 참 요거.
오, 진짜 빨갛네.
어디 염색약을 갖다 써도 이런 색이 나오냔 말이야.
홍로 너무 좋아 보이는데? 과일이? 아, 근데 조금 가격이 진짜 좀 있네요. 거의 한우 값인데? 그죠?
하나에 오천 원이잖아.
예.
야, 이거 안 되겠는데? 그냥 홍로를 살까? 야, 이게 골드네?
예.
제일 좋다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이거를 네 개를 살까? 사장님, 요거, 요거 네 개 주세요. 근데 다나, 이게 달아요? 이게 달아 보여? 이 황제라고 돼 있는데 이걸 살까 그럼?
예?
응?
실제로 왜냐면
사장님,
촬영 시간 얼마 안 남아서
이거 멜론 할게요.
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 그대로 올려놓으세요, 그대로.
아, 나 미안해서 어떡하지? 이거, 이거 환불하고 멜론 주세요. 빨리 들고 와! 순댓국 두 개 주세요.
오늘도 수고했어요.
아, 예. 아, 저는 물로.
어, 민원이 들어오는 거야. 걔 좀 어떻게 하라고. 그래갖고 내가 그래서 그때 장사 안 되니까.
명절이 풍성한 느낌이 있었는데
그렇지. 나 같은 사람하고 너 같은 사람은 개를 키우면 안 되는 거야.
닭강평의 애청자분들, 우리가 풍성하게는 못 보내도
어쨌거나 우리 애들은 있고 뭐 저기
따뜻하게는 보내자고요.
그러니까 걔는 이제 적응이 돼갖고 이제 식구가 돼버렸지.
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
다 드시고. 예. 예, 갔어요.
야, 전철 타고 한 번 갔다가 뒤지는 줄 알았다. 내려놨더라고. 그 인천에야 이게
아,
집을 안 가요. 남편, 남편이랑 같이 밥을 먹었어.
아이, 배부르다. 이 여자가 순댓국을 참 좋아해.
응?
응?
아, 저 사모님이요? 아.
포장을 안 받네. 주피디야, 멜론 꺼내줘라 가게.
예.
네, 이 여자 좀 단판을 봐야겠다. 응? 순댓국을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는데 아주 별로야, 별로. 멜론 꺼내줘 가게. 이게 씨, 허리 굽겠다. 가세요, 주피디.
선생님 들어가십시오.
택시, 택시 좀 안 잡아주나? 아,
들어가세요, 선생님.
아, 아이씨, 아이씨.